잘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
무료 왕복 픽업 및 회무한 리필 등의 서비스를 진행하는 횟집이다.
군산수협 중매인 1호 사장님께서 직접 운영하는 회, 무한리필, 코스 요리 횟집, 군산 비응도에 위치한 새만금횟집이다. KBS, SBS 등에 방영되면서 더더욱 유명해진 곳이다. 완전 고급진 랍스터회, 랍스터 지리탕, 회모듬, 참치회, 연어회, 전복회, 생선가스, 새우장, 새우구이, 새우튀김, 병치회 무침, 메로구이, 박대구이, 초밥, 낙지탕탕이 등등등. 각종 해산물이 비주얼하게 맛깔스럽게 세팅되는 새만금횟집. 그 명성 그대로 화려한 코스 요리가 쫙 펼쳐지는 곳이에요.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